매일 했던 적이 있었어요. 처음엔 너무 좋았어요. 피부가 촉촉해지고 탱글탱글한 게 매일 느껴지니까 아, 이거 너무 좋다. 그래서 동생한테도 너도 해봐 막 이랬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가진 알레르기 반응 때문에 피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진짜 꿀팁인데 광고 아니고요. 진짜 저처럼 한 제품들만 꾸준히 추천하는 경우도 없을 거예요. 안으로 손을 넣어서 가장자리를 뗀 후에 이렇게 내시면 돼요.
한 번에 딱 되네요.
그렇죠. 조금 두껍게 하면 좋아요.
아, 왜요?
가장자리를 두껍게 하면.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짝꿍 주오르입니다.
좋아.
주아. <laughs> 제가 저번에 피부과에서 돈 주고 파는 관리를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그 영상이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그니까요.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요. 거기서 제가 모델링팩이 정말 피부에 좋다고 추천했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델링팩에 관련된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특히 모델링팩 매일 해도 되나요? 일주일 내내 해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횟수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죠. 매일 하면 좋겠는데? 약간 이 생각이 들면서 근데 매일 해도 괜찮나? 궁금증이 생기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모델링팩이 왜 어떤 이유에서 피부를 좋게 만들어주는지 알아야겠죠? 쉽게 생각하면 모델링팩은 화장품을 바르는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장품을 바르는 방법이라고요?
네, 우리가 얼굴에 기초 제품이나 혹은 앰플, 에센스를 바르잖아요. 근데 그렇게만 바를 땐 수분과 화장품 성분이 금방 증발하게 되는데 팩을 하게 될 경우에는 팩이 수분과 화장품 성분을 못 나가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수분감이 오랫동안 유지되는 거예요.
아, 팩의 역할이 그런 거예요?
네, 제가 피부가 좋아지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요?
되게 많지만 그중에서 보습을 되게 강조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피부에 나는 여드름이나 요철, 미백부터 주름까지 모든 피부 문제들이 있잖아요. 이런 피부 문제들을 예방하는 가장 쉽고 효과 좋은 방법이 보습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델링 팩을 해주면 피부 건강에 아주 좋은 거죠.
아, 모델링 팩이 그래서 좋은 거구나.
네, 맞아요.
그러면 매일 해도 피부에 좋은 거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어릴 때 딱 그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좋은데? 매일 하면 너무 좋겠다. 진짜 피부 좋아지겠다. 그래서 매일 했던 적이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엔 너무 좋았어요. 막 피부가 촉촉해지고 막 탱글탱글한 게 매일 느껴지니까 아, 이거 너무 좋다. 그래서 동생한테도 너도 해봐 막 이랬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미련한 짓이었던 거죠. 네.
왜요?
피부에 수분이 많으면 좋을 것 같잖아요.
그쵸?
근데 목욕탕이나 물놀이 하면 피부가 물에 불은 적 다들 있으시죠? 손가락, 발가락 이런데.
그거 뭔지 알죠?
알죠?
네, 하얗게 다 불잖아요.
그런 이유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부가 필요로 하는 양보다 수분이 너무 과하게 들어오게 되면 피부는 당연히 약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민감해질 수가 있어요.
여기서 건강한 피부라면 그나마 빠르게 회복이 되는데 민감하거나 예민해진 상태의 피부 또는 여드름같이 문제성 피부일 경우엔 장벽이 깨지고 나서 회복이 느리거든요. 그래서 내 피부에 좋다고 매일매일 열심히 했던 게 오히려 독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적절한 횟수를 어떻게 정해야 될까요?
제가 저번 영상에 설명드렸듯이 모델링 팩은 일주일에 한 번 하면 정말 좋은데요. 근데 만약 내 피부는 건강한데 난 이거 너무 좋아서 매일매일 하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주 2, 3회 정도 해주시면 되고, 근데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 1회가 좋겠죠?
아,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모델링팩이 피부에 좋다는 걸 알게 되니까 횟수뿐만 아니라 시간에 대해서도 욕심이 조금씩 나더라고요.
더 오래 하면 좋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막 20분, 30분 이렇게까지도 늘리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데 그런 방법이 맞는 걸까요?
그러면 안 돼요. 너무 오랫동안 붙여서 하시는 것보다 적절한 시간을 딱 정해놓고 그 시간 안에만 끝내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사용 시간도 잘 지켜주시는 게 좋아요. 막 팩하다가 잠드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거 은근히 많아요.
그렇죠, 많죠.
보통 팩을 밤에 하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피곤하니까 이렇게 누워서 하고 그러니까 잠이 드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될 경우엔 앞에서 설명했듯이 피부에 과한 수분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 15분까지만 얼굴에 붙이고 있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알람 같은 거 맞춰놓고 타이머 있잖아요. 그런 거 해놓고 주무시면 좋아요. 아, 주무시면 좋대. <laughs>
<laughs> 왜 잠들게?
팩하시면 좋아요.
그럼 어떤 모델링 팩을 고르면 좋을까요? 모델링 팩 종류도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고르는 방법이 따로 있으신가 해서 궁금하거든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 모델링팩 고를 때 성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특히 모델링 팩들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화장품 성분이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성분을 넣기도 하거든요.
아,
그중에 프로필렌 글라이콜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laughs> 프로필렌 글라이콜이요.
<laughs> 뭐라고요? 너무 어려워요.
<laughs> 어렵죠? 근데 그게 건강한 피부에서 문제가 안 되는데 민감한 피부에서는 과한 수분과 이 성분이 가진 알레르기 반응 때문에 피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프로필렌 글라이콜이라는 성분이 있나 없나 잘 확인하시고 고르는 게 좋습니다.
그럼 그 성분이 없는 제품을 고르는 게 그나마 나았겠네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성분 개수가 너무 많은 것도 안 좋거든요. 모델링팩 겉에 보시면 전 성분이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거기에 성분 개수가 진짜 많다 해도 최대 20개까지만, 20개 아래인 제품들을 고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기능성이다, 뭐 효능이 좋다 하면서 너무 많은 성분을 바르게 되면 오히려 피부에 무리가 가게 돼서 문제가 생기게 되거든요.
아, 이게 무조건 성분이 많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군요.
맞아요.
아, 저는 성분이 많으면 좋은 성분들이 다 내 피부에 들어가니까 좋겠지 그랬는데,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화장품 다이어트라고 하잖아요.
아,
너무 많은 성분들을 얼굴에 바르는 것보다 내게 필요한 성분이나 제품들만 딱딱 몇 가지만 바르는 게 좋거든요.
필수 성분들만 딱 해서 최대한 피부 자극을 피하게 해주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꿀팁인데 미국산 규조토 100%인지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규조토요?
네.
이걸 왜 확인하면 좋을까요?
왜냐면 이건 피부의 문제라기보다 팩을 만들 때 거슬리는 부분이거든요.
아, 팩을 이렇게 저에?
네, 섞을 때. 네. 이게 규조토 100%가 아니면 옥수수 전분가루를 섞어서 만드는 건데요. 옥수수 전분가루를 섞을 경우에는 모델링 팩에 옮겨 담을 때 가루 같은 게 너무 많이 날리거든요.
그러면 막 바닥에 떨어지고 막 지저분해지겠네요.
맞아요. 날리고 막 기침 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면 팩하실 때 그나마 덜 지저분하게 하실 수 있어요.
확실히 주오르님은 모델링 팩을 많이 사용하셔서 그러신지 되게 이런 걸 많이 알고 계시네요.
네. 어쩌 많이 하게 되니까.
고르는 방법. 그럼 주오르님은 어떤 제품 쓰세요?
저 같은 경우엔 메디플라워의 쿨링이나 아니면 이솔의 모델링 팩을 사용합니다.
아, 왜 그거를 쓰시나요?
이거 두 개 모두 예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요.
맞아요. 기억나요.
그렇죠? 광고 아니고요.
<laughs> 광고 아니냐고 막 그 말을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광고가 아닌데 <laughs> 진짜 저처럼 한 제품들만 꾸준히 추천하는 경우도 없을 거예요.
<laughs> 계속 똑같은 것들만.
짜잔! 이게 메디플라워의 모델링팩, 이게 이솔의 모델링 팩이에요. 일단 모델링 팩 여러 브랜드를 사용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뭉치고 떡지는 현상 생각보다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메디플라워 제품은 매끈하게 섞이고 바르는 것도 부드럽게 찹 이렇게 붙거든요. 그리고 말라도 겉면이 촉촉하게 마른다고 해야 되나? 팩을 뗄 때도 찌끄러기 같은 것도 덜 남고 다른 브랜드는 가루 날림도 심한데 이 제품은 그렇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게 쿨링 제품이다 보니까 진정도 잘 되고 무엇보다 민감한 피부에 트러블이 없다는 점이 제일 좋았어요. 그리고 이솔 아쿠아 푸딩 모델링 팩이에요.
예전에 주오르님이 추천하셨다가 한번 품절됐었잖아요.
제가 품절되고 다시 들어가 봤는데 막 리뷰에 이거 품절됐다고 <laughs> 다른 분들이 못 사는 줄 알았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최근에 다시 들어와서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게 겔 타입이라 완전 저자극이고 그리고 팩을 하고 나면 피부가 화해지는 게 바로 보였거든요. 그게 좋고 딱 하고 났을 때 촉촉하고 피부가 탱탱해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쿨링감도 있어서 피부를 좀 진정시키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그 제품이 되게 특이하던데 발랐을 때.
뭔가 냄새는 별론데 네, 뭔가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어.
아, 그래요? 어떤 냄새 나요?
근데 좋지 않은 그런 냄새? <laughs> 근데 냄새만 빼면 진짜 효과는 좋다. 이게 메디플라워 거는 좀 고무 타입이잖아요. 고무처럼 이렇게 말라서 떼는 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런 마스크팩.
맞아요. 근데 이솔 모델링 팩은 겔 타입이라서 고무팩처럼 막 매끈하게 발리진 않아요. 울퉁불퉁 막 이렇게 발리는데 <laughs> 뭔가 뗄 때 불편하긴 해요. 근데 좀 두툼하게 바르면 잘 떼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바르실 때는 도톰하게 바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처음에 하고는 이게 모델링 팩이 맞나? 하고 했는데 효과가 좋으니까 계속 하게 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모델링팩 바르는 게 너무 어렵던데 좀 쉽게 바를 수 있는 방법 같은 거 없나요?
그거는 있긴 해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준비물, 고무볼, 스파츌라, 그리고 계량컵. 이렇게 세트로 파는 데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낱개로 하나하나씩 고무볼이라고 치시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계량컵까지 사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계속 하실 분들은 이렇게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모델링팩 볼 같은 경우에는 딱딱한 재질들도 있던데 왜 고무볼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고무볼이 이렇게 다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팩 남은 걸 잔여물을 긁어낼 때 구부리면 잘 떼지는데 딱딱한 유리볼이나 하면 여기 딱딱해서 이게 잘 안 돼요. 네, 그래서 고무볼로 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구석에 있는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다 다르거든요. 저는 이거 중 사이즈예요. 그래서 여기 가로가 12.4, 높이가 8.5 정도고 이것도 사이즈가 다 있거든요. 저는 대자 사이즈예요.
스파츌라는 대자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네.
왜요?
이게 너무 작아도 그렇고 너무 커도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이 사이즈가 딱 좋고 이거는 한 22cm 되더라고요. 좀 손이 작으신 분들은 이거보다 좀 더 작은 사이즈를 사셔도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물의 온도는 어느 정도로 하면 될까요?
물은 좀 시원한 정도? 정수물로 해도 돼요.
차가운 물로 하면 안 되나요?
차가운 물로 하면 너무 차갑기 때문에 피부에 또 자극이 갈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좀 미지근한 물에서 시원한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비율을 얼만큼 해야 돼요?
여자분들은 가루 2, 그리고 물 1.5, 그리고 남자분들은 3스푼, 물 한 2.5. 그래서 한 스푼, 한 스푼 반. 자, 이제 섞어볼게요.
섞을 때 팁 같은 게 있나요?
그냥 좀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둥글게 해서 섞으시면 좀 가루가 덜 날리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힘은 세게 해야 될까요?
힘은 좀 빨리 섞어야 돼서 힘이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그리고 알갱이가 덩어리 같은 게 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좀 펴서 눌러주면서 없애주는 게 좋거든요. 지그재그 이렇게 섞어주면 돼요.
그렇게 하면 더 잘 섞여요?
네.
어느 정도 했을 때 멈추면 되나요?
자, 이렇게 다 알갱이 없이 다 섞였을 때 네, 이 정도로.
오, 되게 고와요.
원래 관리실에서는 이거보다 좀 더 묽게 하는데 혼자 하면 이게 빨리 흘러내리니까 한 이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누구예요?
왜 마네킹이요?
<laughs> 이름 없나요?
<laughs> 네, 없어요. 지워주세요. 자, 바를 때는 이마부터 한 이 정도?
네. 어느 정도 덜어야 돼요?
너무 많이 하면 빨리 흐르기 때문에 적당히
이마부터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위에부터 해야 아래로 흐르잖아요. 그래서 위에부터 해주는 게 편해요.
이런 거 할 때 한 번에 잘 발라야겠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는데,
그래서 뭐 집에서 하는데 그런 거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예쁘게 보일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잘 이어주시면 뗄 때 편하거든요.
아, 부위마다 잘 이어주면.
네.
눈은 안 바르나요?
근데 눈은 뜨고 계셔야 되니까.
얼굴이 되게 작으시네요.
그러니까요. 부럽다. 턱은 두껍게 하면 좋아요.
아, 왜요?
가장자리를 두껍게 하면 찌끄러기도 안 남고 잘 떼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못 발랐네.
이렇게 바르고 얼마나 있어야 될까요?
이러고 10분에서 15분 정도 있으시면 돼요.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남잖아요. 이게 굳으면 정리하기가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바르자마자 이거를 빨리 겉에만 휴지 같은 걸로 잔여물만 제거해줘도 팩 떼고 나서 엄청 간편하게 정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 그냥 이렇게 돌려가면서, 왜냐면 이거 찌꺼기 남으면 세면대도 막히고 골치가 아파져서.
진짜 그렇게만 했는데 깨끗하게 잘 되네요.
깨끗하죠? 그래서 이 정도만 남게 해주시고 좀 이따가 팩 떼고 나서 클렌징 폼으로 한번 닦아주시면 돼요.
아, 클렌징 폼으로 닦아요?
네.
왜요?
물로만 하면 좀 찝찝하니까 자기가 사용하는 클렌징 폼으로 이걸로 한번 깨끗하게 해주시고 햇빛에 잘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세제로 하면 안 돼요?
세제로 하면 그거 얼굴에 닿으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laughs> 세제로 해주면 되겠네요. <laughs> 자, 이제 팩 떼볼게요.
아, 이제 다 된 거예요?
네.
잘 떼는 방법이 있을까요?
여기 턱부터 이렇게 해서 안으로 손을 넣어서 가장자리를 뗀 후에 이렇게
오, 한 번에 딱 되네요.
떼시면 돼요. 그렇죠? 이건 쓰레기통에 버리시고, 이런 잔여물 있잖아요. 이런 거는 물로 한번 손에 묻히고 닦아내셔도 되고, 아니 해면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해면에 물 묻히고 여기 다 닦아내셔도 돼요. 그 다음엔 기초 제품 바르시면 돼요. 그러면 끝이에요. 제가 처음에도 말했지만 이 모델링 팩을 이용한 관리를 피부과나 피부관리실에서는 보습관리 혹은 수분관리라는 이름으로 7만 원에 돈 받고 해주는 관리거든요. 근데 이걸 집에서 원가 1,000원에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고요. 근데 또 자세히 모르고 하면 피부에 악영향이 갈 수도 있어서 제가 오늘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렸어요. 이거 정말 좋은 관리니까 돈 주고 가서 하지 마시고 집에서 직접 꾸준히 해주시면 피부 좋아지는 게 분명 느껴지실 거예요. 저도 어릴 때 피부 공부 같은 거 안 했을 때는 이거 하면 좋다는데 횟수를 얼만큼 해야 되지? 또 저거 하면 좋다는데 몇 번 해야 되지? 이런 정보를 얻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몸으로 부딪혀가면서 다 깨달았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시행착오도 많이 했고 시간도 날리고 피부도 안 좋아질 때도 있었고, 그래서 그때마다 주변에 피자랄 언니가 <laughs> 있었으면 좋겠다.
피자라리요?
네.
피자라리 뭐예요?
<laughs> 피부 잘하는 언니나 친구. <laughs> <laughs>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그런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아,
오늘도 제가 알려드린 꿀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앞으로 피부 좋아지는 꿀팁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알게 된 피부 꿀팁 여러분들께 계속 전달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피부짝꿍 주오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